마음이가 마음이가 오늘도 이렇게 사랑꽃을 많이 피웠어요. 작은 사랑, 순결한 사랑. 내 안에서 갖고 싶은 거, 욕심부리고 싶은 거 다 떼어내고 사랑만, 사랑만. 오롯이 제 조그만 심장 안에 담아 당신께 드려요. 씻어주세요. 저 혼자 잘 못 씻겠어요. 자꾸 욕심이가 올라오고 미움이가 올라오고 슬픔이가 올라오려고 해요. 제 작은 사랑의 그릇에 당신의 이슬만 담아주세요. 별처럼 초롱초롱 마음이 맑게 오롱오롱.